한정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하필 가장 연배가 있고 완력이 약한 기사님 한 분만 남아 있었다. 기사님이 눈치챘을 때는 이미 한정이 사무실 문을 밀치고 들어간 다음이었다. 자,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そのチャンスを逃さなかった가 되겠죠. 기카이보다는 어, 찬스를 많이 써요. 한정과 そのチャンスを逃さなかった. 하필 よりによって 쉼표. 어, 그다음에 가장 연배가 있고 어떻게 해요? 가장 연배가 있고 연배는 年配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아니면 一番年上라는 말도 쓸 수 있는데 一番年配で一番 그다음에 腕力の 어, 완력 그대로 합니다. 腕力の弱い技師さん一人だけだった. 어, 技師さんが 눈치챘을 때는 <clears throat> 気づいたのは 어, 気づいた時は 그래서 気づいたのは 책에서는 했어요. もう 한정가 事務室のドアを 자, 문을 밀치고 들어오다 뭐였죠? 押し開けて入ってきた 도, 어, 後だった. 그리고 간호카트 위에는 하삼, 어, 가위가 있었다. そして看護カートの上にはハサミがあった. 날카로운 가위도 아니고 무거운 가위도 아니었다. 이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음. 날카로운 가위 어떻게 하실래요? 鋭いハサミでも重いハサミでもなかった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 어, よく切れる라는 표현 있죠. 잘 잘리다. よく切れるハサミではなかったし、重いものでもない。絆創膏やラベリングテープを切るのに 어, 잘 때 쓰는 使っている 뭉뜩하고 가벼운 문구용 가위? 뭉뜩은 어떻게 하셨어요? ふくふふくらとして 그거는 약간 동그란 느낌. ふっくらとして는 뭔가 찐빵이 후 <laughs> 그, 후 그거 ふっくらとしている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뭉뚝하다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뭉뚝하다. 응. 응? 어떻게? 어, 이 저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先が先が丸い라는 표현이 있죠. 先が丸い先が丸い 이도 돼요. 어. 끝이 둥글다보다는 끝이 날이 그렇게 날카롭지 않다라는 것도 되고.